오늘
이 두 분.
이런 자리가 어색하고.
와, 레드카펫이 오늘 코로나 사태 이후에 처음으로 함께하는 영화제입니다. 예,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너무나도 아름답고 멋진 모습입니다. 이 두 분의 네, 이번에는 모델이면서 방송인으로도 활약 중이신 정혁 씨와 송해나 씨 두 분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왼쪽부터 함께 손인사로 네, 대종상 영화제를 함께하게 된 네, 다음은 배우 문가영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왼쪽 중앙 바라보시면서 살짝 손인사해 주시겠습니까? 네. 자, 왼쪽 55회 신인 남자 배우상을 수상을 하셨던 이가섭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 지난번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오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네, 이어서 배우 정다은 씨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아이고, 예, 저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봐서 이렇게 실제로 뵈니까 굉장히 소녀소녀 하시네요, 정말. 네. 끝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끝쪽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우, 드레스가 한짐이에요. 네, 배우 안지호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최근에는 드라마를 통해서 또 인사를 드렸었죠.
안녕하세요. 배우 안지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가볍게 손인사로 오늘 처음이라고 하지만 굉장히 좀 익숙한 모습이에요. 레드카펫 위에. 네, 오늘 시상자로 참석하기 위해 배우 김보라 씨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김보라 씨도 오늘 너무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 가볍게 포즈 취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왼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른쪽 앞부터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다음으로 입장하고 계신 분은 오늘 여우조연상 후보이신 이정은 배우님이십니다. 최근에 상을 너무 많이 받으셔서 이제 상 욕심 좀 없으시죠? 그래도 주면 받으시나요?
네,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 예, 오늘도 정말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 특히나 이정은 배우님께서 오시니까 플래시 세례가 더욱더, 예, 지금 뭐 바쁩니다. 네, 오른쪽 앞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블랙 드레스로 레드카펫을 화려하게 수놓고 계신데요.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봐주시겠습니까? 왼쪽 뒷부분부터 네, 손인사로 가볍게 포토타임 포즈 취해주시고요. 네, 다음은 배우 박지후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영화 벌새에서 아주 인상 깊은 감성 연기를 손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몸을 살짝 틀어서 네, 귀엽게 손인사로 네, 아이 좋습니다. 우리 지후 씨 영화 벌새에서 너무 인상 깊은 연기 보여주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오른쪽 와, 정말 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자, 살짝 손인사로. 아, 시그니처 포즈죠, 우리 배우분들. 오, 너무나 멋집니다. 예, 예쁜 사진 많이 담아가시기 바라고요. 우리 네, 이어서 배우 이재인 씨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신인 여자 배우상 후보에 올랐는데 기분 어떠신가요?
너무 떨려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네. 귀엽게 손인사 부탁드려요. 아, 좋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오늘 시상자로 참석을 하기 위해 입장합니다. 우리 오정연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우아하십니다. 네, 아름답습니다. 네. 자, 이어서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아, 너무 아름답네요. 데시벨이 다릅니다. 우리 배우 정해인 씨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 축제이니만큼 즐기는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오늘 의상도 굉장히 화려하십니다. 컨셉 어떻게 되나요?
저희 스타일리스트께서 잘 해주셨습니다.
아유, 네. 아, 네. 아, 너무나 멋진 우리 정해인 씨 대종상 영화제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벼운 손인사로 오늘 포토타임. 또 가벼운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오나라 씨 오늘 아주 예쁜 모습으로 또 시상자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아름답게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레드카펫.
네, 안녕하세요. 저는 21에서 혼자 솔로가 된 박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아주 귀여운 우리 봄씨. 오늘 대종상 영화제 축하 무대. 네, 이번에는 배우 김새벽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영화 벌새에서 아주 인상 깊은 연기를. 네, 왼쪽 몸을 살짝 틀어서. 네. 네, 다음으로 배우 송창의 씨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오른쪽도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힘을 더 주신 것 같아요. 뭐 메이크업도 그렇고 의상도 그렇고.
네, 오늘 아무래도 자리가 자리인 만큼 예의상 네, 평소보다는 좀 진하게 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인사 어떨까요? 예, 가볍게. 좋습니다. 손가락 좀 봐요. 거의 제 키만 해요. 너무 길쭉길쭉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배우 박해수입니다. 예.
아, 네, 반갑습니다. 목소리 물리학에서 저는 아주 신명나게 노래 부르던 모습 잊을 수가 없는데요. 네, 다음으로는 오늘 시상자로 참석하기 위해 배우 채정안 씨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 레드카펫의 가장 베스트 드레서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우리 포스 있는 사랑스러운 언니 느낌. 네. 나도 모르게 고민을 털어놓게 될 것 같아요. 옆으로 바라보기. 네. 우리 채정안 씨 감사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로 우리 유진 씨, 네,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자,
아, 네. 안녕하세요. 부산영화에서 미리 역을 맡은 배우 김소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네. 김소진 씨입니다. 네, 영화제에 이분이 없으면 안 됩니다.
참 오랜만에 수상, 시상 다 떠나서 <laughs> 오래간만에 참석했습니다. 뭐 요즘에 너무 힘든 상황에 그래도 열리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영화제를 정말 품격을 올려주는 우리 안성기 선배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여우 조연상 수상자셨던 진서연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누구보다 멋진 여자, 우리 진서연 씨입니다. 55회 때.
오늘 의상 컨셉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오늘 의상 컨셉은 대종상 영예스러운 자리에 맞게 고급스러운 소재로 이루어진 동화 속에 나오는 공주님 의상입니다.
그러네요. 이게 벨벳도 아닌 것이 뭔가 실크도 아닌 것이 굉장히 부드럽게 한번. 아, 사랑스럽습니다. 그야말로 정말 동화 속 공주 같아요. 네, 이어서 신인 여자 배우상 후보이신 전여빈 씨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전여빈 씨입니다. 네, 역시 신인 여자 배우상 후보에 올랐고요. 네, 일생일대 한 번 받는 상이니만큼 떨리실 것 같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유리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시원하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화이트드라 아름다운 우리 이유리 씨. 자, 7월에 개봉할 영화 소리꾼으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집에서 우리 아빠를 자랑스러워할 우리 자, 오늘 시상자로서 함께하게 되신 우리 재희 씨. 네. 수상할 때보다는 조금 예, 가볍고 신나는 마음으로 함께해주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여러분들 오래 기다.
이런 자리가 어색하고 어려워요. 이런 시기에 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또 만날 수 있다는 게 감사할 뿐입니다.
맞습니다. 자, 대표상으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우리 이병헌 씨. 네, 어려운 시국에도 불구하고 함께하게 된 대종상 영화제에서 이병헌 씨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병헌 씨였습니다. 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